에, 초급 과정 이제 끝나고, 그 다음에 중급 학습 적용 단계 끝나고, 그 다음에 고급 과정 어, 학습 응용 과정입니다. 이 응용 과정에서는 그 요약하는 과정과 그 다음에 전뇌 기억하는 과정이 있어요. 그 요약할 때는 그 내용에 따라서 육하 원칙에 따라서 요약하는 부분이 있고, 기승전결로 정리하는 부분이 있고, 논설문 같으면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일단 요약할 때는 책을 덮고 요약을 합니다. 지금까지 기억된 부분을 책을 덮고 요약하는데, 어, 그 주 테마를 띄엄띄엄 적어놓고, 그 다음에 기억 가지고 일단 요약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책을 펴서 교과서 또는 전공서를 펴서 보충, 보충할 때는 빨간 펜으로 예, 정리를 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요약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예, 우리가 기억 중에 가장 오래 기억되는 게 내가 직접 체험한 기억이 가장 오래 기억이 돼요. 예, 이건 뭘 얘기하냐 그러면은 내 눈과 귀와 손으로 아, 이렇게 확인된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 기억으로 보존이 돼요. 어, 그래서 그 기억하는 일곱 가지 법칙이 있어요. 일단 영상 조화 법칙, 예, 그리고 반대의 법칙, 비슷한 법칙, 같이 있는 법칙, 따라 일어나는 법칙, 순서 부여 법칙, 그래가지고 그 일곱 가지 법칙에 의해서 정리를 하는데, 어, 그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되나, 그건 각자가 알아서 할 문제인데 손을 그려놓고 정리를 해도 되고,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얼굴을 그려놓고 정리를 해도 되고, 예, 그 중에서 그 일곱 가지 법칙 중에서 필수가 있어요. 영상 조화 법칙하고, 어, 그 다음에 순서 부여 법칙입니다. 영상 조화 법칙이란 뭘 얘기하냐면은 장미꽃을 그렸다 그러면은 장미꽃만 있으면은 조화가 안 이루어져요. 나비나 벌을 하나 그려서 조화를 이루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비 벌에다가 내용을 이제 정대입을 시키는 겁니다. 연상 결합식으로, 예, 정리를 해서, 어, 그려 놓으면은 그림을 그릴 때는, 예, 그 일곱 가지 색깔을 가지고 그려야 돼요. 예, 우리가 칠색무지개라.